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PC 스팀 게임 추천 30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비홀더 컨덕터. 열차의 차장이 되어 승객을 감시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승객을 감시하고 의심스러운 행동을 보고하며 제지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유저의 충성도에 따라 고위층으로부터 비밀 임무가 주어지며 임무의 성공 여부와 어떤 행동을 할지는 스스로 선택하실 수 있고 이 선택들은 스토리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시스템적으로 전략 시뮬레이션과 어드벤처의 결합, 그리고 단순한 리포트뿐 아니라 도덕적 판단 리스크까지 관리해야 하니 열차의 차장이 되어 승객을 감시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플래그 테일 이노센스. 백년전쟁으로 황폐해지고 흑사병이 만연하는 14세기 중세 프랑스 기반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적 병사를 피하거나 돌로 기계장치를 파괴하고 쥐떼를 이용해 적을 역이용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쥐는 불과 빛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공포의 대상인 동시에 퍼즐 요소로 작용합니다. 불빛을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 길을 만들 수도 있고 소등하여 쥐를 유인하는 식으로 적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게임은 약 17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챕터마다 분위기나 위협이 조금씩 달라 재플레이보다 몰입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니 중세 프랑스 남부를 무대로 하는 어드벤처 게임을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닛 크래프터. 혼자서 혹은 온라인 협동 플레이를 통해 가혹한 행성에서 살아남아 황무지를 초목이 무성한 낙원으로 바꿔나가며 생존과 수집, 제작, 탐험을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황무지에서 물을 채우고 숲을 만들어갈 때의 재미가 상당히 좋고 시간을 녹여버리기 좋은 갓겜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할만한 시간 삭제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플래닛 크래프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구방위군 5. 전지구방위군 EDF의 전투를 그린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EDF의 병사가 되어 무수히 덤벼드는 거대한 적을 섬멸하며 지구의 평화를 지키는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선택할 수 있는 여러가지 클래스가 준비되어 있고 다양한 미션이 존재하여 많은 수의 미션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스토리 배경은 2022년 일본 칸토 근교에서 외계 우주선 함대가 지구 방어기지를 포위하며 전투가 시작되고 병사로서 하루하루 미션을 수행하며 이야기 그 자체보다는 적을 많이 쏘고 부수는 액션이 중심입니다. 미션 난이도가 올라가면 적의 물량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도전 정신이 필요하기도 하니 EDF의 병사가 되는 액션 슈팅 게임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렐라이 앤 더 레이저 아이즈. 복잡한 퍼즐과 분위기로 주목받았던 심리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유럽의 고풍스러운 호텔에 초대된 로렐라이가 되어 수수께끼 같은 프로젝트에 참여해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게임은 비선형적인 스토리 전개와 복잡한 내러티브로 구성되어 있어 플레이어는 단서를 모으고 퍼즐을 해결하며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150개 이상의 퍼즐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각 퍼즐은 독특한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부 퍼즐은 무작위로 생성되므로 창의적인 사고와 논리적인 추론을 통해 해결해야 합니다. 흑백의 표현주의적인 그래픽과 네온 빨간색의 강조를 통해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으니 복잡하고 몰입감 있는 스토리, 그리고 도전적인 퍼즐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빅 엠비션즈. 소규모 사업을 창업하거나 거대 기업을 구축하는 등 원하는 방식으로 무일푼 젊은이에서 최대 기업 경영자로 성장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상점, 슈퍼마켓, 카페, 법률사무소 등 조그마한 사업으로 시작 후 사이즈를 점점 늘려나가실 수 있으며 점점 늘어나는 직원들로 인해 관리가 힘들다는 평도 있습니다. 부자가 되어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빅 앰비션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일그레이드. 철도를 사용하여 세상 밖 식민지의 자원과 전력 산업을 이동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복잡한 철도망을 건설하고 기차의 힘으로 필수 산업을 연결하며 필요한 자원을 모아 인풋과 아웃풋을 관리하셔야 합니다. 수백 가지의 독특한 엔진과 화물을 통하여 기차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고 시간 순삭시키기 좋은 장르이며 게임입니다. 기차 시뮬레이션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레일그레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게이트키퍼, 우주를 방어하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강력한 유물을 도난당한 사건을 계기로 전투에 뛰어들며 비교적 단순한 스토리와 로그라이크 구조를 가지고 있고 세계관 확장을 통해 SF 감성을 살리고 있습니다. 무작위로 생성되는 맵과 보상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으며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지만 일부 영구 업그레이드가 있어 반복 플레이의 재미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능력을 가진 플레이어 캐릭터 선택이 가능하고 무기나 스킬 선택에 따라 전투 스타일이 바뀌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보스전이 준비되어 있어 패턴 파악 후 공략하실 수 있습니다. 속도감 있는 액션과 컨트롤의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 리플레이성이 뛰어난 로그라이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빼앗긴 왕국, 실시간 턴제 전략으로 던전 탐색 및 전리품을 획득하며 판타지를 경험해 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최대 6인의 영웅을 싱글 또는 온라인 협동으로 조작하며 실시간 턴제 도입을 통해 아군의 차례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직업을 넘나들 수 있고 스킬 트리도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개성으로 캐릭터를 육성하실 수 있으니 할만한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빼앗긴 왕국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리건 트레일, 아름다운 픽셀 아트 그래픽과 3D 환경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시작 아이템 무작위로 정해진 스킬, 그리고 개성이 다른 9가지 클래스로 일행을 조직하고 수백 가지 무작위 이벤트에서 선택에 따라 일행의 운명에 영향을 주는 등 언제나 새로운 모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뛰어난 art direction과 음악으로 향수를 부르면서도 스타일에 뒤떨어지지 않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오리건 트레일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웃브레이크 아일랜드. 낯선 섬을 시작으로 외딴 섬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생존 공포 게임입니다. 섬을 돌아다니며 식량, 연료, 무기, 재료, 의약품을 찾아야 하며 밤이 되면 초록빛의 기둥이 하늘에 떠오르고 잠에서 깨어난 적들로부터 생존해야 합니다. 이 구조 덕분에 탐험과 생존이 교차하여 긴장감 있는 분위기를 즐겨보실 수 있고 또 차량을 활용해 섬을 횡단하며 자원을 운반할 수 있습니다. 농장을 복구하는 작업도 중요했으며 거점이 튼튼해야 적으로부터 방어하기 수월합니다. 생존 루틴과 미스터리한 설정, 그리고 건설 요소가 결합된 독특한 작품이니 아웃브레이크 아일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닉 슈퍼스타즈. 소닉 특유의 게임성과 분위기를 잘 살린 게임으로 테일즈, 너클즈, 에이미 캐릭터들을 사용하실 수 있으며 어릴 적 감성을 다시 한번 느끼기 좋은 게임입니다. 게임 난이도는 적절하다는 사람과 생각보다 어렵다 평하는 유저가 많았으며 3D 그래픽으로 진화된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전작들에 비해 진화된 요소가 많고 보석마다 새로운 능력을 부여하는 시스템도 있다 하니 기존의 소닉의 매니아라면 소닉 슈퍼스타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월 월드 2. 신비로운 방벽의 세계에서 펼쳐지는 놀라운 모험이 계속됩니다. 이전작들의 맥을 잇는 채굴 중심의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새롭고 깊이 있는 메커니즘을 더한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거대한 벽이라 불리는 구조물의 내부를 탐험하게 되는데 그 안에는 광산, 고대기술, 몬스터 등이 존재합니다. 절차형 생성된 광산 구조가 특징이며 매번 다른 지형과 자원 위험이 나타나 로그라이크 요소를 잘 살렸습니다. 광산 내부 혹은 벽의 외부에는 몬스터들이 공격해 오기 때문에 무기 및 능력을 업그레이드하여 생존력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채굴형 탐험과 로그라이크 요소를 느껴보실 수 있는 게임이니 신비로운 방벽의 세계에서 펼쳐지는 놀라운 모험을 지속해보시길 바랍니다. 타워 팩토리. 로그라이크 요소가 포함된 타워 방어 및 자동화 게임입니다. 컨베이어 시스템을 사용하여 자원 생산을 최적화하면서 몬스터의 공격을 방어하는 게임입니다. 맵은 procedure 방식으로 생성되며 자원 등을 확보하고 컨베이어 벨트로 자원을 이동시켜 가공해 부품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 부품들을 이용해 건물형 방어탑이나 포탑 등을 짓고 업그레이드하여 몬스터로부터 대응해야 합니다. 단순히 탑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탑을 위한 부품을 만들어내는 공장 라인이 먼저라는 점이 독특합니다. 자동화 게임이나 자원관리 시뮬레이션을 즐겨보실 수 있고 타워 디펜스 장르를 즐기면서 생산 라인까지 운용해 보실 수 있으니 로그라이크 요소가 결합된 타워 디펜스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낫 피드 더 몽키즈. 픽셀 아트 스타일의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정체불명의 집단인 영장류 관찰 동호회에 가입한 주인공이 컴퓨터를 통해 낯선 사람들의 사생활을 관찰하고 분석하며 그 사람들의 삶에 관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감시를 통한 스토리텔링이라는 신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으며 실제로 감시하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들어 각 피드마다 흥미로운 이야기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행동에 따라 다양한 결말과 이벤트가 발생하고 현대 감시 사회와 도덕 사생활 문제 등 유머러스하게 구현하기도 하였습니다. 단순한 감시 시뮬레이션을 넘어 인간의 호기심과 도덕성, 그리고 개인의 경계를 시험하는 실험적인 게임이라는 평가도 있으니 감시를 통해 퍼즐을 맞춰가는 재미를 느끼고 윤리적 갈등과 복잡한 내러티브에 흥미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살아남아라 무도가 뱀파이어 서바이버즈 스타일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1980년대 홍콩 무술 영화의 감성을 결합하였고 성룡 영화에서 영감을 받은 캐릭터를 통해 다양한 무술 기술과 환경을 활용하여 몰려오는 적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최대 6개의 무술 기술을 슬롯에 장착할 수 있으며 이 기술들은 순차적으로 자동 발동되고 기술마다 색상과 번호가 부여되어 있어 같은 색상의 기술을 연속적으로 배치하거나 번호 순서대로 배열하여 추가 피해나 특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략적인 기술 조합을 요구하고 있고 슈퍼마켓과 옥상 건설 현장 등 다양한 맵을 제공하고 있으며 각 맵마다 고유한 보스가 존재하여 공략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풍부한 콘텐츠와 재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어본 킹덤. 오래 전 사라진 문명인 공중 왕국을 부화시키는 게임으로 왕국민을 모으고 각 지역에 퍼진 왕국과 교역을 하는 등 도시를 확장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재미는 좋은 편이나 볼륨이 적다는 비평이 있는 편이고 할인 중일 때 구입하면 찍먹용으로 괜찮은 편이니 할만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에어본 킹덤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크 데이티, 올드 유저들에겐 관심이 있을 법한 턴제 RPG입니다. 게임 자체는 재미있다는 평가가 많으나 다소 아쉬운 번역으로 비평을 받고 있기도 한 게임입니다. 다만 게임을 즐기는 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며 쉬운 입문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스팀덱에서는 번역기가 나을 정도의 번역 수준이라 하니 참고하셔서 다크 데이티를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킬러 프리퀀시. 1987년 미국 서부의 시골 동네 갤로스 크릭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라디오 진행자가 되어 미스테리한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살인마로 인해 마을은 경찰이 출동할 수 없는 상태이며 주인공의 라디오 스테이션으로 911번호가 연결되어 밤중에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의 전화를 받고 이를 도와줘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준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호러 어드벤처 게임이니 할만한 호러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셨다면 킬러 프리퀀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닉 포시즈. 소닉 더 헤지혹 시리즈의 25주년 기념작으로 2세대 3D 마지막 작품입니다. 같은 해에 발매된 소닉 매니아와 달리 1P 플레이만 지원하며 제너레이션즈와 동일하게 클래식 소닉과 모던 소닉을 각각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작품들에 비해 다소 아쉬운 평가가 있지만 80% 이상 할인을 할 때 구입하면 괜찮을 게임이니 할만한 3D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소닉 포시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틀라스 폴른 모래의 통치.
사막과 신비로운 유적이 있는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액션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는 RPG입니다. 모래 기반의 능력을 활용한 전투가 특징이고 다양한 무기를 만들며 적과의 전투에서 역동적인 콤보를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토리의 깊이나 게임 플레이의 다양성 측면에서 부족한 점이 있어 장기적으로 반복적인 요소들이 문제로 느껴질 수 있는 게임이니 참고하셔서 액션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아틀라스 폴른 모래의 통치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코즈 오브 더 플럼 그루브, 1700년대 매사추세츠 시골 생활을 배경으로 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독특한 농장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농업 요소 외에도 생존과 세대 전환을 다루고 있으며 단순히 농장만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세대를 통해 가족의 유산을 이어가야 합니다. 독특한 픽셀 그래픽과 편안한 배경음악을 제공하여 농장 운영과 마을 생활을 즐겁게 만들어주니 독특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에코즈 오브 더 플럼 그루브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비홀더, 디스토피아 감시국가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관리인이 되어 아파트를 운영하면서 세입자들을 감시하고 정부에 보고하거나 협박, 체포, 심지어 저세상으로 보내는 등 여러가지 상황들에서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각 세입자들의 방에 도청 장비 설치, 그리고 몰래 침입해 증거 수집을 통해 정부의 보고서 제출 등을 수행하게 되며 감시할 대상과 보고할 타이밍, 고발 여부에 따라 게임 스토리가 분기됩니다. 정부의 지시를 무조건 따를 수도 있고 세입자들을 도와주거나 협박해 돈을 챙길 수도 있습니다. 흑백 톤 기반의 2D 그래픽은 게임의 우울하고 차가운 분위기를 극대화하며 캐릭터들은 실루엣 형태로 묘사되어 익명성과 공포 그리고 감정 없는 시스템 사회를 표현하고 있으니 선택 하나하나 무게를 지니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역전재판 123 나루호도 셀렉션, 법정을 무대로 뜨거운 배틀을 펼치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나루호도 류이치가 되어 억울한 죄를 추궁받는 의뢰인을 위해 재판에 도전하실 수 있으며 시리즈의 원점이 되는 1편부터 3편까지의 게임을 그래픽을 업그레이드하여 한 개에 수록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매니아층이 확실하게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법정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역전재판 123 나루호도 셀렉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던크러쉬, 몬스터를 클릭해 처치하며 다양한 던전을 공략하는 clicker RPG입니다. 기본적인 플레이 방식은 몬스터를 마우스로 클릭해 공격하는 스타일로 단순하지만 경쾌한 액션감이 특징입니다. 또한 다양한 던전이 등장하고 각 던전마다 조건과 보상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던전에 도전할까 하는 전략적 요소도 존재합니다. 게임 내에서 무기와 같은 다양한 장비를 획득하실 수 있고 이를 통해 영웅 캐릭터를 점점 강력하게 육성해 보실 수 있습니다. 복고풍 픽셀 도트 느낌이 섞인 인기 감성의 게임이니 다양한 던전을 공략하는 clicker RPG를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그레스, 포르투갈의 탐험가가 되어 실종된 아버지의 행방을 찾는 게임으로 대항해 시대 3와 유사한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정보를 수집하고 이 과정에서 잊힌 문명과 신화 유적 등을 발견하며 세계 각지에 있는 동료를 영입하실 수 있습니다. 탐험을 방해하는 세력들도 존재하고 배를 취향에 맞게 개조하실 수도 있으니 대항해 시대 3를 재미있게 즐겨보신 이력이 있으시다면 사그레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림스케이퍼, 무한하게 리플레이가 가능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밤에는 무의식의 변화무쌍한 세계관에서 악몽에 도전하시고 낮에는 레드헤이븐을 탐험하며 영구적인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하데스의 순한 맛이라고 불리고 있으며 주인공의 꿈속에서 펼쳐지는 액션 로그라이크 맛집입니다. 할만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드림스케이퍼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리언 파이어팀 엘리트, 영화 에이리언 시리즈를 기반으로 한 협동 슈팅 게임입니다. 외계 생명체와 신비한 생체 실험, 그리고 웨이랜드와 유타니 기업의 음모를 둘러싼 전투를 통해 전통적인 에이리언 시리즈의 긴장감 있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수의 제노모프가 몰려오는 걸 막고 진행하는 형태로 5개의 주요 클래스가 등장하며 각 클래스는 레벨업을 통해 능력 해금 및 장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라이플, 샷건, 플라즈마 무기 등 영화 재현 무기가 등장하고 빠른 반사신경과 팀워크가 필요로 하며 친구들과 함께 몰려드는 제노모프를 막는 맛이 있습니다. 영화 같은 분위기의 3인칭 협동 TPS를 즐겨보실 수 있으니 에이리언 시리즈 팬에게는 좋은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플로렌스, 텍스트보다 감정의 흐름에 초점을 맞춘 퍼즐 게임입니다. 일상, 사랑, 성장 이야기를 다룬 짧은 내러티브와 대화나 미니게임 형태의 간단한 조작을 통해 플로렌스가 겪는 감정 변화를 직접 체험하는 형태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손으로 그린 듯한 수채화풍 일러스트를 통해 장면마다 색감이 감정의 톤을 따라가며 사랑의 시작은 밝고 따뜻한 보랏빛이나 이별은 파스텔 회색으로 변해갑니다. 대부분의 장면이 첼로를 중심으로 한 서정적인 BGM으로 구성되어 있고 크리시의 테마가 등장할 때마다 음악이 따뜻해졌다가 이별 후엔 그 선율이 흐려지는 식으로 감정의 변화를 음악으로 표현하였으니 사랑과 성장, 그리고 일상의 회복을 다루는 내러티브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코러스, 우주를 배경으로 한 액션 게임입니다. 광활한 우주에서 펼쳐지는 starfighter 전투, 그리고 죄의식과 구원을 그린 SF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나라를 조종해 다양한 지역을 탐색하고 임무를 수행하며 전투기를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 나라의 과거 실험에서 비롯된 초자연적인 힘을 사용해 텔레포트, 숨겨진 적 감지, 광역 전기기 폭발과 같은 능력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맵에는 단순한 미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각 행성마다 숨겨진 신전이나 유적이 존재하며 이를 탐험하면서 전투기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 기존 우주 슈팅의 반복적인 구조를 벗어나 감정과 스토리를 담은 영혼 있는 전투기 액션 게임이니 자유로운 3D 전투와 감각적인 비주얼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